<laughs> 야미! 도망가!
<laughs> 이길 수 있음 이거?
어, 좀 보자.
아, 딱대. 이제 리사님 아무도 못 막습니다.
좀 제발 보여주셈.
보여줌. 리사는 할 줄 암.
못하면은 리포시다.
야, 유치아 바로 낀다. 보이면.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
뭐함? 신지는 뭐함? 어, 개벌레네 진짜.
어, 신지도 던지잖아.
아,
아니 이거 씨씨기가 너무 많음.
아,
알면 들어가지 마.
아 근데 유치아 켜가지고 이거는 안 들어가면은 죄악임. 야, 고정 죽였다.
아니 왜 아무도 저 다 못 따?
아니 이거 내게 아니야?
다 못 따?
일로와 이 새끼야. 아씨.
아, 방금 지렸다.
야, 간다리!
어. 아니,
아니 나 유치아 켰는데. <laughs> 오 나이스. 어 뭐야.
어, 뭐야.
아, 키아나 궁, 아.
아, 리산드라 패시브 개사기네.
아니 뭐 없나?
어, 씨발. 아, 잠깐만.
왜 내가 맞아?
아, 잠깐네.
끝났네.
아, 괜찮냐?
아 이거 삼이라 진짜 존나 적폐야.
샌드라 Q. 야, Q 쓰면서 빼야지. 어, 잡았다.
이걸? 어, 나이스.
오.
근데 끝난 것 같...
아니 무리 안 하면은 이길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이거 세 명 없냐 진짜? 아, 나 내전하고 싶은데.
나, 나 안 해요.
야, 그걸 왜 들어가, 병신아.
너 안 한다고?
음, 나 내전 안 할 거야.
아, 그럼 나 그냥 일반 해야겠다.
애니 잡았다.
이거 상원이 빠지면 메롱장 들어오는 거고.
어, 야, 키아나 뭐함?
아니 왜 나야?
꺼졌네.
와, 아니 궁이 여기까지 돼?
음, 삼이라 못 막았고요.
저기서 썼는데? 와, 이 키아나 개사기네.
리산드라는 어디다가 드디어 나타난겨?
아니 이제 태어났어. 근데 왜 나 뒤져?
아, 이제 태어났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왜 그래 나한테.
Sorry? Sorry, sorry. 아니, 난 거기 뜨니까 당연히 형이 당연히 범인인 줄 알았어.
아니 너라면은 민서가 너라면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라서 물어보는 거임.
어,
의심은 해봐야지. 그럴 것 같으면.
아니 방금 태어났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뭐 신지드라 뭐 할 수 있는 게 없음.
막아봐. 아니야, 달려!
달려!
개새끼!
다리 정글이야? 와,
<laughs> 언제적 다리 정글.
피 안 보이는데.
이러면 쟤도 집 가야 되고 라인 다 타고 너무 좋고.
오신대요.
아, 네. 오.
캐틀 제가 먹을게요. 어? 와, 저것들이 집을 안 가? 미쳤구나. 나이스. 미드 가면 되나?
얘 노플이긴 함. 얘 W도 빠졌어. 지금 바로 오면 될 것 같은데?
가는 중. 어?
아, 이거 못 맞추냐?
아, 제발. 아. 아, 까비.
아, 진짜.
아.
아, 씨. 점화가.
쟤도 미안. 쟤도 내려간다. 아, 안 내려간다.
음, 음.
캐틀, 캐틀. 아.
안 돼.
갈게.
어, 와봐. 아, 형, 뭐예요?
어? 슬로우, 슬로우. 먹어.
어머, 뭐, 그냥, 그냥 딜 중지하지 말고 빼요. 아, 넣어, 넣어, 넣어. 딜 넣어, 딜 넣어. 아, 먹을 수 있겠다.
나이스.
알겠어. 나 이거 캐논 많이 못 해봐서 딜 중지하지 마요, 그냥.
가면 잡나?
가만 잡아. 오면 잡아.
더블유 없어?
나 있어. 아, 얘 W 모르겠다.
먹어.
나이스. 좋았다.
어, 조졌다.
여기까지 밀어야겠는데?
Bottom 갈게요.
와, 저거 안 죽어?
<clears throat> 와드예요.
대박.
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거, 이거 해. 어, 전령이다.
맞네. 아.
나, 나 뛰는 중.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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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 나 뛰는 중, 뛰는, 뛰는 중.
쟤 너무 와드를 수시적으로.
나 제드보다 빨라. 이거 봐봐, 봐봐. 이걸 보지?
어.
못 먹게.
어.
형, 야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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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쏘 봐야 돼.
나는 라인 갈게.
나 눈덩이 이 초?
못 오게 막으라니까요? 형? 뭐예요?
따, 따겠는데?
쇼.
너가 먹어, 너가 먹어.
제드 미야, 제드 미, 아, 나, 아니다.
먹어. 먹어. 나이스.
응.
아이, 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어, 막았다.
살았다.
예.
살았어.
나이스. 이걸 맞네.
이거 무슨 얼마 했네.
와, 진짜 눈이 나이스.
아.
아니야, 이거 미포, 미포 잘 커서 이거 먹는 거 나쁘지 않아.
응?
아, 뭐야, 이건.
빨리 와주세요.
응.
아. 아!
죽을 것 같은데? 쟤 뭐야, 방관이야? 왜 이렇게 세?
나, 나, 나 줘야 돼, 이거. 나 줘야 돼, 이거.
올릴게, 올릴게.
그래, 가던가.
어, 나이스.
아, 개!
어. 아, 뭐야, 내가 먹었어?
살려줘!
제드, 제드, 제드. 아.
아, 내가 이, 이 폭발딜.
하나.
어, 나이스.
아니, 씨.
나이스.
백 퍼센트 밀러야지, 그치?
응.
이거 top은 내가 막을게.
응.
패는 미드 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신이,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았고.
눈덩이 맞았다.
아이고, 씨.
있어.
뭐야, 이건. 나이스. 이거 안 되나?
돼요, 돼요. 아.
아, 풀 썼다, 여기. 어.
안 될 것 같은데? 거기까지야, 거기까지.
아, 좀 다리 있다. 아.
간 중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나 공 있어.
올렸다.
나 못 간다. 피 없어서. 무리하지 마.
나 궁, 나 궁 썼다. 나이스.
나이스.
오, 씨.
이거 바론? 야, 바론, 바론, 바론 go! 아, 피가 없구나.
필요 없어.
되겠다.
나 텔 합류 되긴 하는데.
나 강탄이 있어.
그럼 바론 쳐, 바론 쳐.
먹자.
먹어봐. 나 집 갔다가 차 타고. 아, 나 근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텔 타고, 나,
나 강탄이 있어.
이거 미포 세가지고. 아, 미포 없네? 미포 왜 집 갔어?
다리 이십 초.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늦었어. 나 미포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빼, 빼, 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보든가. 아니다, 이거 제드 있다.
아, 아, 룰루님 죽었다.
야, 미드 커버할게.
아.
아, 아니, 이거 미포가 집을 가버려가지고.
불러서 뒤로 갈게.
아, 나이스, 미포. Go go go!
캐틀, 캐틀.
나이스.
나이스.
야, 빨리 욕 먹어봐, 이거.
욕먹을게, 욕먹을게.
아.
제드가 가는 중이야.
아!
룰루님 미드, 미드, 아, 아, 제, 쟤도 왔는데?
얘 터졌다, 이거.
늦었는데? 아, 이게 빨,
이거 용, 이쪽도 안 약한 것 같은데.
다리가 너무 세다, 너.
아, 저 이따 욕만 먹으면 돼, 나는.
아. 공이, 아, 아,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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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빼!
어, 이거, 어, 이거 되나? 아, 까비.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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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까지 빼, 빼. 아, 내 다리 왔는데?
아!
아, 룰루님 죽었다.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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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룰루님 죽었다.
집 막아야 되는데?
사나?
아, 이 게임 이렇게 되냐. 아.
어, 사네?
아니, 아니, 모르겠네.
끝났는데?
오, 살았다, 살았다.
와, 이걸 줘야 돼?
아, 이게. 마지막에 나랑 한 명 죽어가지고, 이거. 오, 이거. 아.
아.
아, 진짜 억까.